오늘은 아, 저작권 저작권. <laughs> 오늘은 어디 가시죠? 잠깐이면 됩니다.
아, 그래?
네.
이태원.
어디 가신다고요?
이태원.
오늘따라 약간 일본인 같으시네요.
같이 샀잖아.
뭔가 바람 안 통할 것 같은 소재.
응.
뭔지 아시죠?
심지어 두 겹 입었잖아.
네. 덥지 않을까요?
아니야. 사람은, 남자는 가오가 중요하다고.
첫 이태원 출정.
나, 나 좀 기뻐.
왜죠?
거긴 나한테도 맞는 신발이 있겠지.
<laughs> 신발 사이즈가 몇입니까?
난 삼백이야.
발이 삼백인 사람의 고충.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몰라요.
<laughs> 이분은 필라를 안 좋아합니다. 왠지 아세요? <laughs> 사이즈가 이백팔십오까지밖에 안 나오거든요.
어.
<laughs> 그걸 저는 이 사람을 만나고 알았다. <laughs> 그러면 그 왕발들은 도대체 어디서 신발을 사야 됩니까?
나 왕발이니까. 지금 그래서 가잖아.
<laughs>
이태원으로.
오늘 신발을 득템할 예정입니다.
닥치는 대로 살 수도 있어.
아무튼 다녀오겠습니다.
네.
이태원 고고! 이태원 왔습니다.
음, 부정했어.
오랜만에 느껴보는 낯선 향기. 좋네요.
아니, 신발.
신발 구경하고 밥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어, 케밥!
뭐, 이만 시원한 다해서 빌려가면 되지?
케밥 먹고 싶다. 나 케밥 먹고 싶어, 케밥. 맛있을 것 같아, 케밥.
그래? 제가 안 먹어봤네.
에이비씨마트! 예, 과연 삼백이 있을 것인가?
우리, 우리가 일 호 손님인가 봐.
그러네.
샌들 사야지, 샌들.
오, 삼백오까지 했는데? 이건 이백팔십까지밖에 없어.
필라잖아.
<laughs>
진짜 필란다.
이거 예쁜데? 뒤에 끈이 이런 거 예쁘다.
오.
그치? 예쁘다고 고른 신발. 디스커버.
팔십까지밖에 안 나와.
팔십까지밖에 없어?
와, 이거 삼백, 아니, 이거 삼백 아니야?
삼백오까지 나온다.
이게 이백칠십오래. 엄청 큰데?
왜 이렇게 커? 원래 이렇게 큰가? 신어봐, 한번.
바로, 바로 발가락에 껴봅니다. 새끼발가락 밖으로 나가는데요?
이백칠십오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이백팔십이야.
<laughs> 필라 이백팔십까지밖에 안 나오네. 거의. 대부분 이백팔십인데 여긴 그래도 이백구십까지 있는 게 있습니다. 사이즈가. 그러네. 이런 기본템들은 약간 이백구십까지 나오긴 하네. 엄청 큰 사이즈. 신기한 게 이렇게 스티커 부착된 사이즈만 판매한대요. 신기한 게 아닌가? 나만 신기? <laughs> 꽤 큰 신발들도 있는데 마음에 드는 거 딱히 없나 봐요. 그래서 일단 케밥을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다 저녁에 장사를 하시는 건지 아니면 문을 닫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케밥이 뭐야?
케밥.
케첩밥?
이렇게 싼, 싼, 싼 거. 브리또 같이 그 안에다가 고기랑 야채랑 엄청 넣어가지고.
여기서 먹는 거 아니야? 들고 다니면서 먹는 거야?
아니, 여기서 먹고 가자. 와, 맛있겠다. 저거, 저거 잘라준다고. 여기.
여기야?
어.
그래?
안녕하세요. 와. 오, 이렇게 됐구나.
일 번, 이 번 세트.
맛있겠다. 오예!
케첩 네 개 한 번씩 할 수 있을까?
맛있겠지. 우와. <laughs> 뭐야, 신기술이다. <laughs> 어? 이거 진짜 레알 감자 튀긴 거다. 찐으로, 그지? 감이 안 돼서 좋다. 먹어보겠습니다. 저희 종이도 먹으면 안 돼. 와, 이거 맛있다. 진짜 친하게 어떤 사람이 비밀금고 그거를 보여줬다? 그랬더니 그 촬영하는 사람이 어? 이건 유부남 채널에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비상금? 그거 쓰지 말아야겠다. 자기가 알잖아.
자기 비상금을 만들 예정이야?
비상금이 뭐야?
근데 아빠는 아이고, 다 흘러.
오늘은 왜 안 흘리나 했어. 왜 맨날 흘리는 거야?
오, 길 따라 걷는 이태원. 해방촌길, 경리단길.
몰라, 그냥 돌자.
이런 걸 봐도 <laughs> 결국엔 피야.
참,
그냥 돌, 그냥 돌자야, 결국엔.
몰라. 그냥 돌아.
<laughs> 급격히. 근데 약간 이런 것도 맛있겠다. 오렌지?
두 개 사자. 세 개 사자.
베스트 쿠키스. 제가 영국 있을 때 먹었던 쿠키입니다. 엄청 달았던 기억이 나요. 쿠키 개봉. 케밥은 간에 기별도 안 갔기 때문에 쿠키를 원합니다.
응?
엄청 달지.
맛있어. 어떤 맛이냐면 내가 아기 때 살면서 처음으로 먹은 촉촉한 초코칩 그 맛이야.
<laughs>
근데 그것도 어느 정도 적응이 되니까 그냥 그 맛이잖아.
더 진한, 진한 맛이지.
음. 처음 먹었을 때 그 강렬한 맛이 느껴지는 거야.
저는 오트밀 레이즌.
아, 그렇구나.
응.
음!
아, 그래?
음! 시나몬 맛이 엄청, 엄청 강해요.
신기하게 방송해야 이거 먹어.
맛있어, 먹어봐. 너무 조금 남겨준 거 아니야?
근데 못 모르고 다 먹었어. 다 먹어. 어?
음!
응?
아, 엄청 진해.
시나몬이야.
그지?
응.
음! 아우, 너무 달아. 음, 음. 나 이게 더 맛있다. 조금 너무 달아.
나도 그게 더 맛있다.
가볼까? 오, 특이한 신발 되게 많아.
이거 한정판이지.
아, 예쁜데? 우와. 이 신발 진짜 특이하다. 대박.
못 먹어 많아.
예쁘지? 약간 외국에서 들여온 그런 건가? 반스 피치스? 오, 예쁜데? 특이한 모양의 반스도 있네.
귀엽다.
팔만 구천 원. 생각보다 안 비싼데? 이런 거는? 오, 이거 와펜을 붙이는 거네. 우와! 오, 커스터마이징이었어. 빨래를 할 수 있나? 이거 커스터마이징이야. 지비츠처럼.
저거 막 뜯어도 되는 거야?
어, 그냥 떼다 붙였다 하는 거예요.
이거 사야 된다 이제.
<laughs> 되게 특이한 에디션이 많네요. 우와. 나 이거 그 슬리퍼 봤었는데. 색깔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그거다. 나막신, 그지? 나막신 에디션이다.
나만.
일본에서 만약에 그 양말 사왔으면 이거랑 딱이다, 그지?
이거 사이즈 몇이야?
이백팔십?
나 울어.
<laughs> 햇 귀엽다. <laughs> 나 이, 이 옷이랑 잘 어울리는데? 와, 고전의 컨버스. 색깔 되게 예쁘게 빠졌네요. 이거 색깔 예쁘다. 우와, 진짜 특이해.
진짜 이뻐.
예쁜데?
이뻐.
근데 약간 왠지 가을 겨울용 같아.
어.
끈도 두꺼워가지고 예쁘다.
왠지 소장하고 싶어.
어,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근데 자기 약간 이렇게 생긴 그거 있잖아. 스웨이드 가죽.
그거 터졌어.
십삼만 구천 원. 생각보다 비싸진 않아요. 특이하지만 어, 나온 그런 제품들을
난, 난 저기, 여기 재밌다.
편집해놓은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경하는 게 재밌네.
밥 먹길 잘했어.
배가 든든하니까 좀 구경할 맛 나지? 어, 이거 예쁜데? 사십일만 원에. 우와. 특이하네요. 아리.
되게 예술가 같네. <laughs> 지금 거랑 별로.
달라. 이 안경인들만 아는 그런 게 있지.
되게 엄청 예술가 같아. 글 쓰는 사람 같아. 각 작가.
내 이름도 제대로 못 쓰는데?
어. <laughs> 오! 그러네.
시원해?
가방점이네. 시원해, 시원해.
아, 나기 싫었는데.
우와.
우와, 진짜 예뻐.
뭐야? 너무 예뻐. 좋다. 이런 거 약간 동전 넣고. 그지?
어, 그럼 이게 매는 거네.
카드는 안 들어가나? 카드 들어가면 딱인데, 그지? 약간 취저당했어. 이런 거 갖고 싶어 했잖아. 이런 지갑.
어, 훌륭하지. 가야지. 지갑도 커가지고
응. 어, 진짜 크다, 그거.
그게 더 이쁘지 않아?
일본 브랜드인가 봐. 이거? 어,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이거보단 그거. 이거는 이거 하고 메고 다니면 되는 거야?
구조도? 응. 지금 옷이랑 찰떡이야.
어? 동전?
동전 짱 많이 들어가? 어, 좋은데?
동전 있는 지갑 거의 없거든.
요즘에 없지? 일본 동전 많잖아.
이게 너무 이쁘다. 카라비너. 금장으로.
<laughs> 특이해. 카라비너랑 같이 있는 거. 어, 이거 안경 케이스 써도 되겠다. 이런 지갑들이 되게 실용적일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오, 여기 안에도 예쁘다.
음.
음. 오! 이런 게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뒷주머니도. 주머니가 엄청 많이 달렸네? 이거 미니멀 유목민님이 좋아할 것 같은 셔츠입니다. <laughs> 뒤에 펜 꽂는 데도 있고. 오, 이거 하나면 좋네. 보이는 가게 다 들어가기. 디자인이 귀엽네. 아, 귀여워. 약간, 네. 우와, 이렇게 돼 있구나. 으흠. 내부 주머니 하나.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편지 봉투 모양이다. 네. 아. 아, 프랑스 거 브랜드구나.
이거 좀 이쁜 것 같아.
유니크하네. 오렌지색?
어.
다운타운에 왔습니다. 오, 힙합니다, 아주. 버거를 파는 곳이에요. 대박. 버거를 기다리는 간절함.
네.
우와, 크림버. 드셔보세요.
할피 아니야?
할라피뇨 같은데? <laughs> 할라피뇨 극혐자. <laughs> 맛있어? 짜잔.
진짜 한 입만 먹어도 돼?
두 입 먹어도 돼.
<laughs> 와, 깨가 진짜 많이 뿌려져 있네. 음! 소스, 소스가 진짜 진해. 음! 맛있습니다. 좀 짜요.
이게 맛있어.
짭짤해, 약간.
와, 진하다.
진짜 진하지? 크림이 진해. 우연히 작은 골목을 걷다가 발견한 플러그샵. 오, 색깔별로 독특한 옷들이 좀 있네요. 이렇게 가방도 달려있고. 이거 예쁘지? 포인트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어.
오.
특이하지? 약간 짧은 옷이지. 입어볼래?
여기 이태원이야, 조심해야 돼.
약간 포인트 들어간 특이한 옷이 많습니다. 저는 약간 이게 좀 마음에 들어요. 뭐라 해야지? 로고? 그러니까 이렇게 택이 조그맣게 다 붙어있는데 특이한 모양으로 붙어있습니다. 디저트라고 합니다. 오! 카이막 먹어볼까?
가자.
그럴까?
나오면서 먹어.
그래, 한번 먹어보자. 갑자기 카이막에 끌려서 들어오게 된 가게입니다. 이 살 어떡할 거야, 이 살. 처음 보는 카이막! 오! 보이나? 밑에 꿀이 잔뜩 있습니다. 카이막입니까?
색 좋아, 이거 봐.
오케이.
거의 술이야.
이거랑 터키의 체리 음료를 함께 시켜봤습니다. 오, 약간 베이글이네요.
응? 뭐야, 푸딩처럼 탱글탱글해.
음? 푸딩 같아.
무슨 맛이지?
약간 밍밍한데? 그래서 꿀이랑 같이 먹는 건가? 짜잔.
진짜 맛있는데?
카이막. 무슨 맛이야?
크림빵 맛인데, 살면서 먹은 크림빵 중에 제일 맛있어. 근데 엄청 맛있는 크림빵 먹는 느낌인데,
엄청 부드러워.
음.
음.
그 탱글탱글한 게 입에 들어가면 사라져.
오.
너무 이상해.
그냥 먹으면 약간 탱글한데
음.
뭔가 빵에 바르니까 스며든 느낌이라고 했나?
없어져.
음. 꿀이 생각보다 안 단 꿀이네. 약간 푸딩이랑 커스터드 크림이 섞인 듯한 느낌이야.
뭔지 모르게 뭔지 알 것 같아.
뭐야?
이게 뭐냐면 약간 수요미식회 맛집 가보신 적 있나요? 그런데 가면 느껴질 것 같은 그 슴슴한 맛에서 나오는 바이브? 그런 맛입니다. 카이막. 초록색 가루는 요거는 피스타치오래요.
이 홍차랑,
빵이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꿀이랑 빵이랑.
이 홍차랑 먹는 거네.
꿀을 이렇게 얹어서 짜잔. 입에 넣으면 사라지는 카이막. 부드럽고 맛있어요. 역시 이런 곳이지. 신발 겁나 커.
이쁜데?
약간 구제 그런 것 같아, 그지?
이쁘다.
독특한데 그래도?
어?
딱 이렇게. 어? <laughs> 너무 입고 다니기 싫게 생겼는데?
갈아입자.
아하하. 구경.
여기 들어가면 못 나올 것 같이 생겼냐?
<laughs> 뭐가 엄청 많아.
와우.
음, 신기해. 안녕하세요. 예쁜데. 어커. 팀브랜드네. 와우. 뭐가 엄청 많아.
근데? 이런 것도 이쁘잖아.
우비 같아. 우와. <gasps> 엄청 많네.
네. 어.
사장님 같아. 이제 하늘이 맑아지고 있네요. 오.
하늘 맑아짐에 따라 땀이 쪼록쪼록 나고 있어.
그렇죠, 그렇죠.
음, 좋지 않아.
쪼록쪼록. <laughs> 와, 이거 건물 진짜 완전 무슨 사이, 틈 사이 건물이다. 해리포터 그거 같아. 버스. 모자 가게였네요? 모자 하면 또 윤아름이지. 응, 응.
어,
와, 이거 예뻐. 나 이거 써볼래. <laughs> 오, 양말! 제가 또 양말 덕후기 때문에 양말을 또 하나 사고 싶군요. 이런 거 땀, 그게 되나? 와, 이런 거 어떻게 신고 다니지? 쪽 길이 되게 좋네요. 한남 주민센터 아래쪽 길이 볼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편집샵이랑. 어, 코오롱 스포츠다. 야, 가보자.
여기?
어, 예쁘잖아. 코오롱 스포츠 예뻐. 어. 강아지도 출입 가능한 것 같은데? 오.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좋아. 어, 약간 체험존인 것 같아요. 환경 사랑에 앞장서는 기업답게 약간 그런 곳입니다. <laughs> 와, 자기 저기 앉아봐. 그림 같아. <laughs> 수저.
빈, 빈티지.
캠핑용 그거구나. 빈티지. 뒤에 포카도 있네?
응.
나이프도 있어. 이거 뜯는 거. 오.
진짜 어디에도 쓸 데가 없지만 갖고 싶다.
<laughs> 조심! <laughs> 전시문화 공간이네요. 되게 좋다. 예전에 코오롱 스포츠가 했던 친환경 전시회를 간 적이 있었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리사이클링 제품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 귀여워. 일러스트 너무 귀엽다.
이런 거 운동할 때 입으면 금방 마르잖아.
이거 이 뒤에가 너무 예뻐. 그지? 귀엽게 생겼어. 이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음, 뭐야, 너무 예뻐. 양말도 색깔이 너무 예쁜데? 뭐야, 코오롱 왜 이렇게 예뻐졌어? 아주 더웠습니다. 볼 만큼 봤기 때문에. 오늘이 이태원 마지막이라고요?
너무 더워.
이태원 탐방 끝! 쿠키. 갈까요?
와, 또 외국인한테 딴 줄 알았어.
<laughs>
외국인한테 소리친 줄 알았어.
아니거든? <laughs>
깜짝이야.
날 어떻게 물어봐?
당황했어, 그래서.
<laughs>